올해 일월 달에 예비지 전정하고 그다음에 주지 쪽에 꽃눈이 발생되도록 전정을 한 거거든요. 그래서 보시면 주지가 지금 네 개가 있는데 다주지죠. 이 주지 쪽에 많이 도장지가 발생되도록 유도를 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기존에 있던 결과지 쪽에는 도장지가 덜 발생이 된 거죠. 겨울에 가을 전정, 겨울 전정 같이 하신 농가들 보면 다음에 이 결과지에 도장지가 엄청 많이 발생이 됩니다. 그러면 여기는 이제 갈수록 꽃눈이 없어지게 되는 거죠. 그럼 이 결과지는 해가 갈수록 꽃눈이 사라지기 때문에 다시 또 잘라서 다른 가지를 또 받아서 유인을 해야 하는 전정 비용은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. 그 농가는 매년 많은 양의 도장지도 잘라줘야 되겠지만 결과지가 계속 이게 사라지기 때문에 새로운 결과를 또 받아야 되니까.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지 않고 겨울에 가을 전정을 하더라도 가급적이면 열매를 달아 먹는 결과지에는 발생되지 않도록 하기 위한 노력이다. 이렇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